팀의 에이스 타자가 부상으로 빠지고 대신 메이저리그 최악의 오피에스를 기록하고 있는 한국인 선수가 올라오자 팬들은 한숨을 푹 쉽니다. 그런데 잠시 뒤 한국인 선수가 뛰기 시작하자 관중석을 꽉 채운 현지 팬들은 일제히 기립박수를 쳤다는데요. 모든 스포츠에는 승자와 패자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승리와 패배 또한 있지요. 하지만 단순히 승패만으로 스포츠를 설명할 수 없는데요. 낭만, 이 마법의 단어가 바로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하며 지고 이기고를 떠나 자신이 응원하는 팀에 더욱더 애착을 가게 만들죠. 그런데 팬들을 열광케 하는 이 낭만을 메이저리그에서 그것도 한국 선수가 선사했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김하성 선수입니다. 지난 칠 일 김하성 선수는 뉴욕 메츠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와 육 회까지 출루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김하성 선수는 이 경기 전까지 타율 영 점 이공구라는 낮은 타율을 기록하며 팬들의 기대치에 한참 못 미치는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거기다 요즘 야구계에서 타율보다 많이 본다는 오피에스가 유월 한정 영 점 이칠이에 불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김하성 선수의 총 오피에스는 규정 타석을 채운 메이저리거 백육십이 명 중 백삼십구 위, 유격수들 중에서는 이십이 명 중 십칠 위, 내셔널리그 유격수들 가운데 여덟 명 중 칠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점수를 올리지 못하는 선수였죠. 이에 소속팀 샌디에이고 최대 지역지 샌디에이고 유니온 트리뷴은 주로 타티스 주니어를 대신하는 김하성은 메이저리그에서 최악의 오피에스를 기록 중이다. 타티스가 돌아오면 김하성은 밀려날 것이다. 라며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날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 샌디에이고 팬들은 한숨밖에 쉴 수 없었죠. 하지만 김하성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 야구 선수들의 꿈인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추락하는 모습을 보일 순 없었죠. 거기다가 기존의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던 선배들의 이름에 먹칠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칠 회 말 김하성 선수는 기다리던 타격에 성공했지만 이루수 앞 땅볼에 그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그는 모자가 벗겨질 정도로 전력 질주하며 일 루에서 세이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거들떠보지도 않던 팬들은 이때부터 자세를 고쳐잡고 김하성 선수를 주목했죠. 김하성 선수는 여기에 보답이라도 하듯 다시 한번 달렸는데요. 다음 타자 노라 마자라 선수가 이 루타를 터뜨리자 김하성 선수는 일 루부터 홈까지 혼신의 전력 질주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지고 있는 팀에게 소중한 일 점을 안겼습니다. 몸을 아끼지 않는 김하성 선수의 허슬 플레이. 김하성 선수가 홈에 들어오자 샌디에이고 팬들은 기립박수를 치며 환호했는데요. 김하성 선수의 열정과 절실함이 팬들에게도 전해진 것 같았습니다. 야구가 축구와 농구보다 정적인 스포츠라 이렇게 몸을 불사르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요. 그런데 김하성 선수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든 점수를 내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적극적인 모습에 야구 팬들은 낭만을 떠올리며 김하성 선수에게 또 팀에게 더욱더 응원하게 되는 것이죠. 이날 샌디에이고는 뉴욕 메츠에 대패했고 김하성 선수 역시 일 안타밖에 기록하지 못했지만 그것은 그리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팬들에게 이날 경기는 한국에서 온 아시아 선수가 헬멧이 벗겨질 정도로 그라운드를 도는 투지 그 자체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김하성 선수의 플레이가 이번 한 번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었는데요.
On the ground, second base, throw coming home, not in time. Tremendous slide by Kim to get run number five as he wrapped around and hammered the plate.
You gotta love this. You're going on contact. Kim really has a very good slide. Ground ball to Albies and easily coming to home plate. But watch that right hand get in there before Contreras' tag. Outstanding slide by Kim for that add-on run.
현지 해설진들도 흥분케 만든 김하성 선수의 몸을 날리는 주루. 김하성 선수의 이런 모습에 현지 팬들도 김하성, 우리 마음의 착륙, 미친, 총알 같잖아, 역대 최고의 선수, 정말 놀라웠어요, 하성킹 이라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팬들도 인정한 김하성 선수의 살신성인 플레이. 김하성 선수는 이 기세를 몰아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했는데요. 지난 구 일 이어진 뉴욕 메츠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한 김하성 선수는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삼 득점을 기록하며 주루와 수비만 잘하는 게 아니라 타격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타격에 힘입어 샌디에이고는 지난 대패의 수모를 십삼 대 이라는 스코어로 완벽하게 복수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겨우 이 년 차인 김하성 선수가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준다면 팬들도 또 팀도 그를 믿고 기다려줄 것 같네요. 한편 메이저리그 사무국에서는 지난 구 일 올스타 팬 투표를 개시하며 삼십 개 구단이 제출한 후보 명단을 공개했는데요. 흥미로운 사실은 샌디에이고 파드레스가 유격수 부문 후보로 타티스 주니어 선수를 올렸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흥미롭냐면 타티스 선수는 이번 시즌 단 한 경기도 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타티스 선수는 오프시즌 기간에 교통사고로 입은 부상이 악화되며 캠프 시작을 앞두고 왼 손목 골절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재활 중이며 한 경기도 뛰지 못한 타티스 선수가 김하성 선수를 대신해 올스타 후보에 오른 것이죠. 참고로 한 경기도 뛰지 못한 선수가 올스타 후보에 오른 것은 타티스 선수가 유일한데요. 타티스 선수가 빠진 사이 샌디에이고의 유격수 자리는 김하성 선수가 채웠습니다. 오십육 경기 중 사십 경기에서 유격수로 선발 출전했죠. 그런데도 팀은 김하성 선수 대신 타티스 선수를 후보에 올렸습니다. 타티스 선수가 사천이백칠십오억 대형 계약을 맺은 유망한 선수인 것은 맞으나 그래도 한 경기도 뛰지 않은 선수가 김하성 선수를 대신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아무리 성적이 좋지 않더라도 구단의 이번 처사는 그저 스타 플레이어 몰아주기로밖에 보이지 않았죠. 김하성 선수도 이 상황을 보고 알게 모르게 신경이 쓰였을 텐데요. 김하성 선수는 이 감정을 원동력 삼아 더욱더 이를 갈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길 응원하겠습니다. 한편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는 난항을 겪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 팔뚝 부상에서 돌아온 류현진 선수는 다시 한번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게다가 류현진 선수는 칠 년 전 자신의 어깨 수술을 담당했던 의사에게 정밀 검진을 받는다는 소식이 들렸죠. 지난 팔 일 스포츠넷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로스 애킨스 토론토 단장은 류현진이 오는 십 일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닐 엘라트라체 박사를 만나 팔꿈치 검사를 받는다 라고 밝혔는데요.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켈란조브 정형외과 소속의 닐 엘라트라체 박사는 이천십오 년 류현진 선수의 어깨 수술을 집도한 의사입니다. 애킨스 단장은 류현진 선수의 엠알아이 검사 결과와 관련해서는 심각한 부상이 아니라고 밝혔는데요. 감독이 큰 문제가 없다고 하니 믿고 류현진 선수를 기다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부디 큰 문제 없이 돌아와 남은 메이저리그 생활을 다시 한번 불태웠으면 좋겠습니다. 메이저리그에 뛰고 있는 한국 선수들의 소식이 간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만 예전만큼 활발하지는 않은데요. 한국 선수들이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바라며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